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6월 29일 무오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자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길운으로 비견과 정인운에 해당하여 육친 친구와 동업하여 크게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정인은 학문이나 유산을 상징하므로 공동유산을 받거나 시험이나 승진에서 경쟁이 심하나 모친의 후원으로 성공하거나 부업도 가능한 운입니다. 비견 도화살운에 재물을 모으는 경제적 수완이 있고 남자가 따릅니다. 정인 도화살운에 공부하며 연애하고 애정소설을 좋아하고 선생님의 사랑을 받고 선생님을 사모하고 행동이 반듯합니다. 정인 도화살운에 교육업이나 대중적인 학문에서 유명세를 떨칠 수 있습니다. 길운으로 도화살운의 사업을 시작하거나 집수리를 하며 개업이나 선거운동이나 혼인을 하는 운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름을 날리고 반복적인 일을 하며 인기를 얻습니다. 대기자금이나 상속자금이나 금일봉을 하사받을 수 있고 윗사람의 도움으로 벼락 출세하기도 하며 실속 있게 처신하며 이득을 챙길 수 있습니다. 디자인, 수영, 배우에 관심을 갖고 다방이나 목욕업이나 미용업에 관심을 갖는 운이며 자오지지가 육해살과 도화살 충으로 억압을 당하거나 막혔던 일이 풀릴 수 있고 가족의 반대로 끼를 발산하지 못하다가 끼를 발산하는 운입니다. 얽매인 조직이나 집단을 벗어나 독립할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하면 비견과 편인운에 해당하여 자신의 시기심이나 변덕으로 대인관계가 나쁘고 박복하며 잦은 이직이나 이사를 하며 손실을 볼 수 있고 온후한 듯하나 냉혹하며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매사가 고민이고 손재수를 겪고 외숙으로 인하여 손재하거나 육친의 변덕이나 시기나 질병으로 손재할 수 있습니다. 비견과 정인운의 모친으로 인하여 시모와 불화할 수 있고 사별할 수 있습니다. 모친이 아들을 낳은 격이므로 유산이 분배되어 시모와 불화합니다. 정인이 비견을 생함으로 비견의 독선으로 사기를 당할 수 있고 투자에서 손실을 겪거나 재산 분쟁을 하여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동업자와 불화하거나 남형제와 재산 분할을 하여 파산할 수 있으니 주변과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견 도화살운에 남형제나 친구로 인하여 파산을 하거나 재물을 잃을 수 있고 감정을 지나치게 표출하기도 하며 허영과 낭비가 심하고 질투와 시기가 심한 운입니다. 편인 도화살운의 음적 호기심에 부부 애정에 문제가 있으며 해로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정인 도화살운의 모친이 품행이 단정치 못할 수 있어 모친에게 한이 많거나 모친을 봉양할 수 있고 중년 이후에는 백수 건달이 될 수 있습니다. 도화살운에 반짝하다가 시들 수 있고 실질적 이익이 없을 수 있고 어릴 때 도화살운을 만나면 실패가 많고 구설에 시달리며 비밀을 유지하기 어렵고 바람나는 운으로 부부가 도망을 가거나 이별할 수 있습니다. 좌우 충이 되므로 심성이 고드나 타향생활하며 불안을 느끼고 극단적 투쟁이나 배신으로 원한을 살 수 있고 소심하여 전전긍긍하며 심장이나 소장이나 정신계가 허약하므로 허약하거나 또는 신장이나 방광이나 생식기가 허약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도화살론의 애교가 지나쳐 아부나 아첨이 될 수 있고 끼가 지나쳐 음천할 수 있으니 예절을 익히고 공부를 하여야 합니다. 될 듯 하면서 성사되지 않으니 기다려야 하는 운이기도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